처음에 시작을 할 때는 피규어를 어떻게 잘 정리해서 진열할 수 있을까로 시작을 했는데, 어떻게 영화의 한 컷처럼 연출을 해서 전시할 수 없을까 하던 중에 디오라마처럼 케이스를 만들어서 안에다가 진열을 하니까 정말 효과가 좋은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저는 피규어들의 무대감독 피규필드 대표 유창범입니다. 피규어를 그냥 놔뒀더니 사람들이 쳐다보질 않아요. 근데 잘 된 피규어 케이스에 피규어를 넣어놨더니 사람들이 눈을 주더라고요. 시선을. 피규어 케이스가 잘 제작이 됐기 때문에 피규어가 눈에 띄는구나 라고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저한테 피규어란 백 일 된 아들이라고나 할까요? 가만히 움직이지 않고 있지만 제가 항상 보고 싶고 항상 옆에 두고 싶고 뭐 이런 존재라고 생각을 해요. 티비 오디션 프로그램에 누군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자기가 좋아하는 일 오십 퍼센트, 자기가 잘하는 일 오십 퍼센트를 했을 때 성공할 가능성이 가장 크다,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. 저는 이 일이 그런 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여러분도 도전해 보세요. 좋아하는 거 반, 잘하는 거 반.